그러니까 위치 관계라고 하는 것은 얘들아, 제한된 공간이 평면 위에서인지 아니면 공간에서인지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지고, 이 평면 위에서의 위치 관계도 점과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인지 직선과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인지 이렇게 또 나뉘어지고요. 공간에서도 어떻게 나뉘어지냐면 직선과 직선인지 직선과 평면인지 이렇게 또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의 위치 관계를 얘기하는 것인지 문제를 좀 정확하게 읽어야 되는 게 포인트예요. 자, 일단 첫 번째 그럼 상황을 가볼게요. 첫 번째는 평면 위에서 진행되는 상황을 얘기하기 전에 위치 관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용어로 설명이 가능한지 좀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보면은 얘들아, 직선 L이 있어요. 요 직선 L이라고 하는 것 위에 점 A가 있는 거 보여? 그럼 우리 얘는 위치 관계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직선 L 위에 점 A가 있다 라고 표현을 하던가, 직선 L은 점 A를 지난다 라고 표현을 하던가, 직선 L과 점 A는 한 점에서 만난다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아, 그러니까 위치관계의 설명 방법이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지. 그지? 그럼 두 번째는 얘들아, 이 직선 L과 점 B를 봐봐. 맞나 안 맞나? 그럼 안 만난다고 표현하는 거야, 위치관계를. 그러니까 막, 막 위치관계라는 단어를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자주 만나. 근데 그 위치관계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만나냐 안 만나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점 B는 직선 L과 안 만나, 또 다른 말로 점 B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직선 L은 점 B를 지나지 않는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두 직선의 평행이라는 얘기예요. 평행. 평행은요, 얘들아, 직선과 직선 사이를 가지고 얘기를 할 건데 이 평행은 끝까지 안 만나요. 절대로라고 할까? 절대로 안 만나. 내가 지금 위치 관계는 다 만나는 걸 가지고 얘기한다고 했지. 그럼 평행은 죽을 때까지 안 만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직선 L과 직선 M이 안 만나요. 선생님 이거 안 만나는 걸 어떻게 알아요? 얘가 직선이잖아요. 죽을 때까지 연장해보세요. 계속 연장해요. 안 만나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선 L과 직선 M이 평행하다라고 하는 걸 기호로 요 만나지 않는 것을 본따서 L과 M은 평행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 평행한 부분의 내용을 본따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평면 위에서의 위치 관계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면은 이렇게 평행사변형처럼 얘기해. 평면은 일반적으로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얘기하고 이 평면의 이름을 붙일 때는 대문자 P, 대문자 Q, 대문자 R 이렇게 써내려가요. 자, 그럼 요 평면 P 위에 두 직선이 있습니다. 얘들아, 두 직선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 위치 관계가? 정확하게? 한 점에서 만나요. 한 점. 아, 직교라고 얘기하면 안 돼, 소희야. 왜냐면 직교면 구십 도 표시가 돼 있을 거야. 근데 구십 도가 없으니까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아, 그럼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관계 첫 번째는 뭐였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그럼 두 번째는 뭐냐? 두, 두 번째는 평면 P에 대해서 두 직선 L과 M이 만나 안 만나? 어, 얘네들을 쭉 연장해도 안 만나. 어, 선생님 평면이 제한되어 있지 않아요. 요 평면은 예시상으로 얘기하는 거고 온 전체 세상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L과 M은 평행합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상황은 뭡니까? 어, 맞아요. 겹쳐 있어요 라고 얘기하지만 직선 L과 직선 M은 그럼 일치한다 라고 표현해. 그럼 일치한다는 내가 지금 위치관계라고 하는 게 다 만나는 걸 물어보는 거라 그랬잖아? 그러면 일치하는 걸 뭐라고 얘기할까? 만나긴 만나는데? 지금 얘는 교점이 몇 개 있어? 한 개 있지? 얘는 만나긴 만나는데 어떻게 만나? 교점이 무수히 많게 만나는 거야. 교점이 무수히 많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러면 아 얘는 그럼 지금 교점이 몇 개? 한 개. 얘는 그럼 교점이 몇 개? 엄청나게 많아. 얘는 그럼 교점이 몇 개? 이게 위치 관계인 거야. 교점의 개수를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평면상에서 직선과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었다. 어제 지금 평면상에서 점과 직선은 뭔데요? 여기서 얘기했어요. 알겠지? 한, 그 점을 지난다. 아니면 직선 위에 있다. 혹은 그 점을 지나지 않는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공간에서의 위치 관계도 마찬가지로 직선과 직선, 그리고 평면과 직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동일해요. 이 내용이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똑같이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지금 이 공간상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은 요 선분과 요 선분을 얘기할 수 있네. 지금 선생님이 선분이라고 읽긴 했지만 얘를 연장하고 얘를 연장하면 공간에서도 직선의 위치 관계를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맞아? 자, 그러면 나는 얘를 가지고 이 내용들이 지금 다 추가가 돼 있다고 설명을 했는데, 그러면 요 직선과 요 직선은 평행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직선과 또 여기 직선이 일치한다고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이 요 세 가지 부분이 공간에서도 똑같이 얘기가 되는 것인데 한 가지 더 추가되는 게 있어요. 어떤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이야. 어, 예를 들어 얘가 직선이야. 얘가 직선이고 얘들아 얘도 직선이야. 그러면 지금 여기가 공간이잖아? 그럼 이 공간상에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을 이렇게 뒀을 때 얘네들은 평행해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이렇게 만났어. 그럼 얘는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지? 교점이 한 개 있습니다. 근데 평행도 아니고 만나지도 않는데 요렇게 지나. 그럼 얘를 아무리 백날 첫날 연장을 하고 얘를 아무리 연장을 해도 이 직선과 이 직선은 만나 안 만나? 안 만나. 평행하지도 않았고 교점도 없었는데 이렇게 뒀다고 공간에서 안 만나버려. 어, 선생님 평행이 아닌데 뭐라고 얘기해요? 이걸 꼬인 위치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공간에서 유일하게 추가되는 위치관계 내용이 꼬인 위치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거 지금 평행으로 우리가 우리 눈에 평행으로 보여요? 얘 평행 아니에요. 평행이 아닌데 어 선생님이 평행한, 평행한다는 건 절대로 안 만난다 했는데, 그래서 공간에 얘네를 데려왔는데 얘네가 평행하지 않는데 안 만나. 그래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예시 상황 갖고 오려고 직육면체를 뒀는데 만나는 거랑 그럼 공간상에서는 만나는 거, 그리고 평행한 거, 그리고 꼬인 위치에 있는 것, 이렇게 세 가지의 위치 관계가 있다 그랬지. 그럼 만나는 거랑 평행한 거 제외하면 다 뭐야? 다 꼬인 위치야. 그럼 봐봐. 여기서 어떤 직선이랑 얘기를 해볼 거냐면 요 직선이랑 얘기를 해볼 거야. 공간에서 이 직선 L이 있어요. 요 직선 L과 꼬인 위치에 있는 직선을 말해주세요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이 직선 L과 너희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첫 번째 스텝은 직선 L과 만나는 직선들을 지워줘. 왜? 만난다, 평행하다, 꼬인 위치다. 요 세 가지 안에서 끝난다 그랬잖아. 그럼 만나는 직선 다 지워. 얘 만나서 지웠지. 얘도 만났어. 이 직선 지금 선생님 점선으로 표시했지만 얘도 만났어. 그리고 얘도 만나지? 왜 만나서? 여기서 만나는 거니까 만나는 거야. 그 얘 지웠어. 그리고 얘 만났지. 그럼 만나는 건 일단 선생님이랑 다 지웠어요. 맞아요? 그럼 이제 그 다음 누굴 지워요? 평행한 거 지워요. 지금 만나는 거 다 지웠고 그 다음 평행한 거 지울 겁니다. 얘 평행해요. 맞아요. 평행하고 얘 하나 지웠어. 자, 그 다음 또 얘랑 평행한 거, 요 밑에 또 평행한 거 있어. 그지? 얘 지웠어. 자, 그 다음 또 얘랑 평행한 거 또 누구 있어? 얘 평행한 거 있어. 또 얘 지웠어.
또 있어, 없어? 또 없어. 그럼 지금 이 노란색 직선과 평행한 거 공간에서 어떻게 따졌어? 만나는 거 먼저 지웠고 평행한 거 그 다음에 지웠어. 남아있는 얘네들이 바로 뭐야? 꼬인 위치에 있는 거야. 이걸 아무리 공간에서 얘네들 연장하고 얘네들 연장하고 연장하고 연장해도 죽을 때까지 안 만나. 어, 선생님 안 만나는 거 평행하다 그랬는데 이건 평면에서. 공간상에서 안 만나는 건 평행한 것도 맞지만 뭐도 안 만나? 꼬인 위치도 안 만나. 이해됐어? 어떻게 찾는지 알겠어? 꼬인 위치를 찾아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제일 먼저 첫 번째 스텝은 만나는 직선 다 지워. 그럼 만난다는 게 선생님 얘는 지금 잘려있는 선분인데 어떻게 알아요? 연장해보면 되잖아. 직선이니까. 알겠지? 요렇게 꼬인 위치를 찾을 수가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질문.
머리 아파요.
원래 그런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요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공간에서 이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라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상황이냐면 얘들아, 평면 P가 있어. 그 평면 P에 직선 L이 이렇게 위에 붕 떠 있다? 어, 그림으로는 인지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얘들아, 요렇게 평면이 있고 얘가 직선이 있어. 그럼 평면이 있고 그 위에 직선이 이렇게 있어. 그럼 이거 뭐야? 그렇지. 아, 그러니까 공간상에서 평면과 직선이 평행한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번 이거 해볼까요? 요 공간이 있었고 요 위에 직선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 그럼 이건 뭐야?
평면이 직선을 포함한다.
그렇지. 교선이 생긴 거랑 같은 맥락이긴 한데 내가 지금 면과 그 위에 직선을 올렸다고 얘기했을 때 그 면 위에 이 직선이 일부가 돼버린 거야. 그래서 이건 뭐라고 표현하냐면 평면이 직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알겠죠? 세 번째는 뭐냐면 이 평면에 직선이 관통해. 얘가 직선이 평면을 관, 관통했어. 그럼 얘는 요 교점이 여기 하나 생긴 거 아니야? 요 교점이 생긴 걸 뭐라고 얘기해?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뭐라고 했어? 위치 관계는 다 뭘 얘기하는 거야? 만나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이제 수직으로도 만날 수 있겠지. 관통한다고 표현했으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평면이 하나 있어요. 평면 P가 하나 있었는데 그 평면 P에 대해서 직선 L이 관통을 합니다. 관통을 했는데 이렇게 구십 도로 만났어. 그러니까 뭐 한 거야? 지금 이 직선 위에 직선, 이 평면 위에 직선을 이렇게 내린 거야. 그렇지. 구십 도로 만나. 근데 그걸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면 여기에 있는 무수히 많은 이 평면 P에 포함되어 있는 무수히 많은 직선들과 만났을 때 얘가 무조건 구십 도로 만나.
알았지? 어떤 임의의 한 직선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구십 도에 만난다라고 표현을 할 거고, 난 직선 L이라고 했을 때, 아, 직선 L과 평면도 수직의 관계로 기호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구나. 요 얘기입니다. 근데 얘들아, 평면은 무조건 대문자로 써야 돼. 알았지? 소문자로 안 써요. 요렇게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됐어요? 안 됐어요? 넘나 쉽죠? 근데 이제 어려워요. 뭐가 어렵냐면 이십이 페이지 이런 거 봐봐요. 꼬인 위치 막 이런 거 찾는 게 여기서 이제 어려워요. 근데 얘들아, 당연히 여기서 많이 틀려올 거야. 근데 이거 틀려오는 거 선생님 뭐라고 안 해. 왜? 나도 어려워. 어, 선생님도 어려워. 그러니까 막 이거 많이 틀렸다고 스트레스 받아 하지 마시고 그냥 이것만 기억해요. 꼬인 위치 찾으세요 라고 하면 뭐 한다? 만나는 직선 지우고 평행한 직선 지운 다음에 남는 거 다 꼬인 위치야, 무조건. 알겠지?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목표한 대로 평행선 성질까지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좋아요.
그래도 얘는 개념이 한 장밖에 안 되네요.
어? 뭐라고?
얘는 한 장밖에 없어요, 개념이.
평행선의 성질?
네, 여기는 엄청 많았는데.
근데 평행선의 성질은 사실 너네 평행선의 성질 배운 적 있잖아.
그렇죠.
초등학교 때도 나와. 초등학교 사 학년 애들 사 학년 이 학기 거 공부할 때 그때 애들 사각형 이런 거 공부하거든요?
제가 사 학년 때 주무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수업을 안
아, 학교에서? 아, 너, 아, 너네 그때가 코로나였어?
네.
아, 그러네.
그때가 피크여서 뭐 수업을 안 원래 애들이 코로나 걸리면 다 수업 듣다가 줌 켜놓고 침대에서 잤어요. 저 유튜브 따로 켜놓고.
이 코로나 때문에 내가 진짜.
몰래 먹으면서. 음. 재밌었어요. 그래서 따뜻하고.
아, 시끄러워.
맞아요.
아유. 자, 이제 마지막, 오늘 진도의 마지막 목표.
끝.
어, 평행선의 성질 가겠습니다. 아, 여러분. 평행선의 성질 중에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뭐냐면 만나지 않는 거야. 그지? 연장했을 때 죽을 때까지 안 만나 뭐 이런 얘기가 되겠는데, 이 평행선의 성질을 하기 전에 교각을 일단 한 번 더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직선 L과 직선 M이 있어요. 그 직선 L과 직선 M을 교차해서 지나는 직선 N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때 교각이 몇 개 생겼어?
네.
여덟 개 생겼어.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여기를 D라고 이름 붙이고 여기를 기역, 여기를 니은, 여기를 디귿, 여기를 리을이라고 이름 붙일게. 그럼 얘들아, 지금 두 개의 직선에 하나 교차되는 직선을 만들었을 때 교각이 총 여덟 개가 생겼는데, 각이 여덟 개가 생겼는데, 우리가 각 A를 보실게요. 각 A의 위치는, 각 A의 위치는 얘들아, 오른쪽 이 교각 중에서 이쪽에 있는 거니까 오른쪽 위에 위치에 있는, 그지? 오른쪽 위에 위치에 있는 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요 밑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교각이 있었을 때 그 교각에서도 오른쪽 위에 위치에 있는 각이 있어. 누구야? 그렇지. 요 기역에, 요 기역, 니은, 디귿로 봤을 때 오른쪽 위에 있는 건 기역이잖아. 그래서 기역도 오른쪽 위에 있는 각이다. 그럼 이 오른쪽 위라고 하는 것은 위치를 얘기해 주는 거야. 위치. 그러면 각 A와 각 기역은 위치가 같은 각 아니야? 위치가 같다라고 얘기해서 수학에선 뭐라고 얘기하냐면 위치가 같아요. 같을 동자에다가 위치의 위자를 써서 동위각이야 라고 얘기해. 이해됐어? 그럼 얘들아, 각 B랑 동위각이네 말해줘. 그렇지. 각 B는 왼쪽 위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얘도 왼쪽 위에 있는 각을 얘기하는 거야. 너랑 위치가 같은 각은 각 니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 각 C랑 위치가 같은 각 말해줘. 그렇지. 왼쪽 아래에 있는 각이지. 왼쪽 아래에 있는 각은 각 디귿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각 D랑 위치가 같은 각 말해주세요. 누구 있어요? 각 리을입니다. 그 얘네들이 지금 다 의미하는 게 뭐라고? 동위각이라고. 위치가 같은 각. 알겠습니까? 그럼 동위각이 무엇인지 알았어요. 자, 그럼 그 다음은 뭐냐면 얘들아, 이 여덟 개의 교각 중에서 요 내부에 있는 각만 얘기할 거야. 누구냐면 C, D, 기역, 니은. 그럼 여기 이 내부, 어, 선생님 바깥에는 왜 말 안 해요? 아, 바깥에는 이미 지들끼리 진행된 거야. 그러니까 이 두 직선 사이 내부에 있는 각만 얘기할 건데 그 내부에 있는 각 중에서 C랑 기역이랑 요렇게 교차돼. X자. 엇갈려 있지. 엇갈려 있는 각이라고 표현하거든. 그래서 각 C와 각 기역은 엇갈려 있는 각이야. 엇각이라고 얘기해. 이해됐어? 어, 그럼 바깥에는 왜 엇각이 없는지 알겠지? 얘랑 엇갈려 있는 각이 어딨어? 여기 위에 지금 각이 있어 없어? 각 없어. 그러니까 얘는 엇각이 없, 없으니까 내부에서만 엇각을 얘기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그 다음 각 D랑 엇갈려 있는 각, 각 니은인 거 보여요? 그래서 각 D와 각 니은은 엇갈려 있는 각입니다. 엇각이라고 표현해.
됐어? 그럼 동위각이 뭔지 억각이 뭔지 우리 공부했다? 그럼 이제 요 파트의 이름이 뭐야? 평행선의 성질이잖아. 그럼 평행선의 성질은 뭐냐면 평행선의 성, 성질은 이제 결론을 얘기합니다. 동위각과 억각의 맞아요. 크기가 같아요. 그게 평행선의 성질이에요. 무슨 말이냐? 직선 L과 직선 M이 평행합니다. 그래서 너를 지나치는 N이라고 하는 직선을 만들었어. 그럼 얘들아, 여기 각이 여기 각이 백십 도잖아. 그럼 얘랑 동위각이 어디냐면 오른쪽 위에 있는 각이지. 그럼 오른쪽 위에 있는 여기 각이 백십 도가 될 수밖에 없다. 이해됐어? 그럼 얘들아, 여기가 칠십 도인 거 보여? 여긴 왜 칠십 도야?
한가해.
평각이니까. 그럼 얘랑 엇갈려 있는 여기 각이 칠십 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칠십 도랑 백십 도 더해서 백팔십 도인 것도 만족이 된다는 얘기죠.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동위각과 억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것을 이용하려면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말이 전제로 깔려 있어야 돼. 평행하지 않는데 마음대로 동위각 억각 같다고 쓰면 돼? 안 돼? 안 돼. 평행하다는 말이 들어가 있을 때만 동위각 억각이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됐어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
쉬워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결론 갑니다. 두 직선이 마지막 결론. 두 직선이 평행하기 위한 조건. 자, 어떤 두 직선이 있어요. 내 눈에는 애매해요. 평행한지 안 평행한지 모르겠어. 그런데 여기 각을 백십 도라고 줬더니 여기 각도 백십 도래. 그럼 얘들아, 지금 얘랑 얘랑 엇갈려 있는 각 아니야? 근데 엇각의 크기가 같은 걸 확인했네? 그럼 백 퍼센트 평행해. 알겠어? 애매한데 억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면 백 퍼센트 평행해. 자, 두 번째 상황도 가볼게. 직선 L과 직선 M이 평행한지 모르겠어. 근데 이 둘을 교차해서 만들어낸 요 각이 칠십 도였다? 근데 여기 각도 칠십 도래. 그럼 얘는 뭐야? 왜? 얘랑 얘가 뭔데? 그렇지. 동위각이 같으니까 무조건 평행해. 아, 그러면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 뭐랑 뭐가 같은지 확인하면 돼? 동위각이랑 억각이 같은지를 확인하면 돼. 됐어, 안 됐어? 근데 여기서 친절하게 얘가 칠십 도라고 안 주고 만약에 조금 꼬아서 여기를 예를 들어 백십 도라고 줬어.
그럼 여기가 자연스럽게 칠십 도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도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걸 준 거야. 돼요, 안 돼? 돼요. 마지막 하나. 지금 여러분들 책에는 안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아, 우리 세인이 가야 돼. 세인아, 얘 이거 하나만 해주고 너 보내줄게. 잠깐만. 여러분들 책에 안 나와 있는데 이거 하나만 알아줘. 직선 L과 직선 M이 평행해, 얘들아. 근데 내가 이 둘을 교차하는 직선 하나를 만들었는데 예를 들어 여기가 백십 도였다? 근데 여기가 칠십 도래. 그럼 얘네 둘이 합해서 뭐야? 백팔십 도인데 내가 여기가 그럼 칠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럼 여기도 칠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러면 지금 얘랑 얘가 같다라는 걸 꼬아서 준 거거든? 지금 얘랑 얘랑 같다는 걸 확인하면 동위각이 같으니까 평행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데 만약 여기까지 몰라. 여기까지 내가 체크 안 하고 뭘 할 수 있냐면 얘가 왼쪽에 있는 내각이야. 왼쪽. 왼쪽에 있는 내각은 동측 내각이라고 해. 측면에 같은 방향에 있는 거. 오케이? 측면에 같은 방향에 있는 거. 그래서 동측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면 두 직선이 평행.
네.
어, 왜? 여기가 칠십 도가 됐고 여기가 칠십 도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선생님 저 동측 내각 안 쓸래요 하면은 여기 칠십 도, 칠십 도 구하면 되는데 백십 도랑 칠십 도 와서 둘이 더해서 백팔십 도가 된 걸 확인했는데 굳이 이걸 왜 또 찾냐고. 이미 평행한 게 전제가 깔려진 거야. 됐어? 아, 선생님 그럼 이쪽만 돼요? 아니요. 이쪽도 돼요. 이쪽도 돼요. 됐어? 근데 중요한 건 안에 있을 때만이야. 내각일 때만. 알겠죠? 그래서 동측 내각의 합까지 책에 적어놔 주세요. 그럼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